동영상 촬영한다고. 내가 카페를 운영하는데요. 카페에 무한열차라고 인피니트 트레인 무한열차. 그래서 이 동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홍보하는 장면을 또 다른 데도 홍보하려고 합니다. 어찌 됐든지 간에 우리 홍보 선생님과 학생들의 설명을 듣고 우리 금명고등학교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됐다고 생각합니까?
네.
그래 이제 교감선생님도 2007년 부산 장안고등학교가 원래는 좀 아주 낮은 학교였습니다. 중학생들이 연합고사 떨어진 학생들이 오는 그런 학교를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주 좋은 학교가 되어 있죠. 그렇게 변화시켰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금명고등학교도 금명여고도 좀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그런 학교로 만들고자 하는 좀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시인이 말하기를 좋은 만남은 위대한 꿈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만나는 시간은 짧은 시간이지만 금명여고와의 만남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중간에 음악까지 나오고 해서 아주 더 좋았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우리 학교는 입학할 당시 성적보다 졸업할 때 학생들의 성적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또 졸업생 중에도 또 우리 부장님의 지금 반에 있는 제자 김민서라는 학생이 그냥 상층부였는데 지금은 서울대 합격을 앞둔 가장 역량이 엄청 성장한 그런 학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선배죠. 금명여고를 지금 제외한 요 대부분의 인근의 학교들은 수능 시험을 봐가지고 최저 등급을 만족 못해서 다 떨어질 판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좀 낮은 중하위권 대학은 그 학교 내신 성적 있죠. 그것 가지고 뽑는데 중상층부만 되면은 내신 성적 가지고 안 뽑습니다. 대학이 얼마나 영리한데요. 대학도 자기들이 좋은 학생을 받아야 좋은 학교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 있는 학생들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그 논술 전형 수시에는 세 가지가 있다 했죠. 교과 내신, 학생부 종합 전형, 그 다음에 수시 논술 세 가지가 있는데 논술 전형을 얼마 전에 했는데요. 70%가 결실을 했습니다. 내가 응시하겠다고 돈까지 내놓고 70%가 결석을 했어요. 왜 했겠습니까? 수능에서 최저등급을 못 받은 거예요. 10명 중에 7명이. 그러니까 가서 시험을 쳐도 어떻단 말이고 탈락이죠. 기본 조건을 만족 못했기 때문에. 그래 이제 지금 요런데 학교 잘못 가면은 공부 분위기가 안 되기 때문에 최저 등급을 못 받아요. 그럼 뭐 절대 합격 못 합니다. 어제도 교감쌤이 우리 학교 2학년은 지금 현재 자연반이 두 반이 있는데 꼬무락꼬무락 저녁에 남아가지고 공부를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생들 보고 야, 내신은 너무 걱정하지 마라. 너가 전략적으로 예를 들어 수학 포함해서 수학하고 다른 거 하나 해가지고 합이 5가 돼야 돼요. 그럼 수학을 3 받고 수학이 어려우니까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2등급을 받으면 너들이 합격할 수 있다. 내신은 막 별거 아니다. 근데 너가 아무리 내신 1등급 다 받아 많이 받아도 숫자가 많아가지고 받아도 수능 점수고 실력이 없으면은 추풍 낙엽처럼 떨어진다. 지금 요 낙동강을 따라서 내신은 학교마다 다 가져갈 수 있죠. 나라 홍보니까. 그렇지만은 최저 등급을 못 받아가지고 다 떨어져요. 근데 우리 금명여고만 예외다. 금명여고는 최저로 떨어지는 사람이 올해는 거의 없어요. 그만큼 숫자가 6학급이고 다른 데 10학급 되면은 학생 숫자에서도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래도 최저 등급을 만족한 학생들은 금명여고가 1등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아무 대학이나 가도 막 나는 괜찮다 싶은 사람은 인근에 집 가까운데 아무 데나 가세요. 그렇지만은 나는 내 꿈을 가지고 좀 좋은 대학을 가야 되겠다 싶으면은 금명여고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금명여고는 지금 또 여러분들이 오면은 딱 그걸 해요. 그 진로 희망이라든지 이런 거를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정합니다. 1학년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가 빨리 정해져야 어떻습니까? 내가 서울 간다 생각을 빨리 정하면 서울로 바로 가겠죠? 가다가 막 한 달 돌아다니다 보니까 서울에 도착했다. 얼마나 에너지가 낭비가 많습니까? 그런 거를 학교에서 잘 해준다. 그거 제일 잘하는 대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있습니다. 또 진학지도는 저 선생님 최고 잘하는데요. 부산에서 무슨 진학지도 팀장이죠. 학평, 그 학력 신장하는 거 아니습니까? 그 성적 올리는 거, 그거 팀장입니다. 또 뭐, 그 다음에 또 우리 학교는 이제 공부도 공부고 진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학교 오면 휴대폰 들고 오면은 그 어떡합니까?
네.
선생님 뺐죠? 내라 하죠. 짜증나죠?
네.
우리 학교는 절대 그래 안 합니다. 사물함이, 예, 시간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장 선생님이 와가지고.
예. 우리가 이 찾아오기가 어렵다 아닙니까? 이것도 인연인데.
네.
그래, 이제 홈베이스가 있거든요. 사물함 놔놓는 거. 거기에 노란 줄이 있어요. 요렇게. 요 안에서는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인데 얼마든지 사용해요. 거기다가 또 이제 충전기까지 이제 이번 방학 때 설치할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하고 학생들 간에 불필요한 트러블은 없다. 4차 산업혁명 맞죠? 이 시대에는 IT를 못 다루면 안 되죠. 할아버지들 휴대폰 잘 다룹니까? 스마트폰. 그 노인 아닙니까? 그 여러분들도 자꾸 스마트폰을 뺏어놓고 하루 종일 사용도 못하게 하면은 시대에 역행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 금명은 쉬는 시간이나 이런 데는 얼마든지 자기가 검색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눈동자를 딱 보니까요, 뭔가 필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밀려서 오지 말고 내가 원해서 금명여고를 찾아주십시오. 그러면은 학교 생활할 때에도 적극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대부분 지금 있는 학생들은 그냥 배정을 받아서 왔는데 다녀보니까 막 좋더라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처음부터 제가 그렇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내가 원해서 사범대학을 갔단 말입니다. 선생님은 공대로 가라 해도. 그래서 살아가면서 선생님 교사 생활을 하면서 힘들거나 뭐 그래도 내가 원한 직업이고 내가 원한 세상이기 때문에 단 한 번도 누구를 원망도 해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내 천직이라 생각하고 살고요.
그래서 지금쯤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하는데 여러분 어머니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아까 우리 부장님이 말씀했죠. 과거에는 대학 갈 때 내신 성적만으로 간 대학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머니 부모님 세대에는. 그렇게 해서 대학에서 학생들을 뽑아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되겠어요? 시골에 1등하고 대도시 1등하고는 차이가 많겠죠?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내신 성적만 보면은 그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아이고 내신 성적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데 내신 성적도 좋지만은 그 실질 성적, 수능, 최저 등급을 딱 붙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최저 등급을 통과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본 역량이 없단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함양이나 뭐 이런 데, 강서 이런 데, 뭐 낙동 이런 데 가면은 내신은 조금 잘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좋은 학교 가는 데는 써먹을 수가 없다. 별 효과가 없다. 좋은 학교 가는 데는 뭐 이래야 돼? 내신보다 역량이 있어야 된다 했죠.
네.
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든지 뭐 어떤 형태로 가든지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 대학이 바보가 아니다. 대학은 똑똑하다. 제가 적게 노력하고 큰 효과를 내려면 어떤 사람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똑똑한 사람 받아야 되겠죠.
네.
대학은 그런 사람들이 대학입니다. 그런 머리를 잘 쓰는 게 대학이에요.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대학 교수들이 그런 머리는 비상한 사람들입니다.
네.
예, 어찌되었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우리 금명을 찾아주시면은 좋겠고요. 또 선택해주고 헷갈리면은 함양도 한번 가보고 가까이 있으니까 금곡도 가보고 우리 금명여고도 한번 방문을 해 주십시오. 방문해가지고 학교도 둘러보고 또 교감쌤이 그러면은 잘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충 이제 작업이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절반 이상은 일지망으로 금명을 딱 찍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어떤 여러분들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 건 변화의 시기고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요 변화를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김민서 학생과 같이 인생을 바꾸는 찬스로 이용하기 바랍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끝으로 짧게 Q&A 시간 가질 건데요. 금명여고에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은 한두 개만 질문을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사항 없으세요? 질문 없습니까?